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찐중무 친구들 반갑습니다. 11월 첫째 주 설교 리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나서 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두고 하나님이 점 찍은 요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었죠. 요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였죠. 그런데 하나님이 요나에게 조금은 생뚱맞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바로 이방 나라인 앗수르로 가서 하나님의 회개의 선포의 말씀을 전하라고 한 것이죠. 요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앗수르라는 이 나라는 그 당시 아주 잔혹하고 무자비한 백성들이었거든요. 앗수르라는 나라가 매우 강성해지고 그때 당시 패권을 장악했던 엄청난 제국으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당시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을 맞이하여서 가장 부강했던 시절을 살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두 국가를 비교를 해보면 앗수르가 늘 이스라엘의 위협이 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던 그 호황의 시기를 위협하는 존재가 앗수르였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셔도 모자랄 판에 용서를 하시겠다고 회개의 말씀을 전하라고 요나를 시키시니 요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요나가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 바로 정반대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에서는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해서 도망했다라고 하죠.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해야만 하지만 때로는 피해서 도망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마음에 부담이 되는 무게로 다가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주일 예배로 나오는 것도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우리가 주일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 가운데 반드시 봉사하는 일이 들어가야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시는 일은 단순히 예배에 참여해서 말씀 듣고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내 영혼이 그리고 내 몸이 함께 반응을 해야 합니다. 우리 반석교회 중등부 친구들은 조금 다르게 교회에서 맡겨진 일들을 중등부로서 봉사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내년도에 임원이 선출이 되는데 내가 한번 임원으로 하나님께 이 교회를 위해 봉사해 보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찬양대로 섬기겠다. 자, 여러 가지 여러분이 이 교회에서 할 수 있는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있고요. 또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그 공부라는 여러분의 지경이 있습니다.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되는데 너무나도 힘들고 따분하고 늘 반복되는 루틴이다 보니까 때로는 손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모두 다 이러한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자, 그럴 때마다 우리가 조금 더 힘을 내어서 목표를 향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앞으로 보여주실 그리고 누리게 하실 그 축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늘 동기부여를 받아서 나아가야 하는데, 사람이란 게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주저앉게 되고 바로 도망하고 싶어지게 되죠. 그것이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요나가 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이 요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요나를 되돌리는 방향을 사용하십니다. 어떻게 하시죠? 그가 타고 있었던 배에 풍랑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곧 난파되기 일보 직전에 배를 타고 엄청난 두려움에 휩싸였죠. 그들이 가지고 왔던, 무역했던, 장사했던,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그들의 전 재산일 수도 있었던 모든 물건들을 바다 가운데로 던지기 시작합니다. 왜냐? 자기 목숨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이 각자 자기의 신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요나는 그때 아이러니하게도 잠이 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모습을 볼 때 가장 뚜렷하게 드러난 특징 중에 하나가 무감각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요. 하나님에 대해 생각도 하지 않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내 일이 아니라는 식으로 나 몰라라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그때 선장이 와서 요나를 깨웁니다. 그리고 사태 파악을 주지시켜줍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이제 알게 한 거죠. 그러자 요나가 눈치를 챘을 거예요. 이것은 분명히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아니나 다를까 제비를 뽑자 제비에서 요나가 뽑혔고, 그리고 그 요나로 인해서 이 모든 일이 일어났다는 자초지종을 요나가 설명하기 시작하죠.
모든 문제의 원인은 요나에게 있었지만 동시에 모든 문제의 실마리도 요나에게 있었습니다. 그가 열쇠를 쥐고 있었어요. 왜냐? 그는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든지 앗수르 백성에게 하나님의 회개의 선포를 하도록 하시기 위해 다른 사람을 꼽아서 그 니느웨로 보내실 수 있었지만 끝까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서 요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여기서 보여지는 것이죠. 때로는 요나처럼 방향 전환을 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죄를 범하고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신호를 보내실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시는 신호이구나 라는 것을 빨리 깨닫고 다시 방향 전환을 하셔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죠. 자, 요나가 어떤 선택을 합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라고 했습니다. 그가 그 배에서 뛰어내려야지만 일이 풀리거든요. 그가 의존했었던 배가 그를 다시스로 이동하게끔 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이 배를 탄 요나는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 그 배에서 내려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극단적인 선택일 수 있지만 요나는 하나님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했던 거고요. 그가 범했던 실수를 마치 만회하기라도 하듯 하나님께서 본인에게 주신 그 신호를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 뜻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그 바다로 뛰어내렸죠. 그러자 모든 풍랑이 거짓말처럼 잠잠해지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러자 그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합니다. 요나 한 사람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각자 자기 신들을 찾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참 신기하게도 비록 인간이 죄를 짓고 실수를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선하게 다시 역사하실 수 있다는 거죠. 요나가 방향전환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요나도 돌이키시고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각자 자기 신들을 찾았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지식적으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는 모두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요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자, 요나는 그 물에 빠져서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다음부터는 제가 돌아오는 14일 주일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일이 있는데요. 그 일을 때로는 팽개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은 이미 우리 마음으로, 우리 머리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주님께 기도하시고 내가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은지를 구해보세요. 여러분이 그 자리를 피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눈은 여러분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결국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로 사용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